자, 이쪽으로 슈팅을 하고 싶으면은 야, 이게 돼야 돼. 이거 이런 거 안 돼. 이건 그거잖아. 호프집 앞에 있는 설현 입간판. 여러분들 너무 건방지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도화지다. ZD가 어쩌고 뭐 DD가 어쩌고 형님 뭐 바로 싸다고 날아가는 거야. 오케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봉쌤이야. 가슴 아픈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었냐? 누가 자꾸 컴플레인을 넣어가지고 누가 유봉은 화장 저렇게 시켰냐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왜 애를 아이돌을 만들어 놓냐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화장을 하지 말라는 연락을 받았고요. 그것 때문에 상처받아서 어제 라면 먹으면서 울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됐다니까? 여러분들. 혹자는 잘생겼다고 해주겠지만 혹자는 아니겠지. 자, 오늘 6강 그래도 거두절미하고 좀 설명 가자면 6강의 주제는 뭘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번에 뭐 개인기 쳤으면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슛을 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공을 차야 골이 들어갈 거 아니야, 골대 안으로. 그래서 슈팅에 관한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기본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들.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요. 자, 우리가 정말 단적인 예로 횡단보도가 10초 남았네? 근데 왕복 6차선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만히 있던지 아니면 최선을 다해서 뛰어야 되잖아. 최선을 다해서 뛰고 나면 여러분들 어떤가요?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숨이 안 쉬어지고. 이 FC 온라인의 선수들도 마찬가지다. 달리면서 뭘 시키면 힘들어한다, 여러분들. 우리 어렸을 때 구보 뛰면서 군가 시키면은 <laughs> 선을 이렇게 나오잖아. 똑같다니까? 자, 1번 슈팅할 때는 달리기를 누르지 말기야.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 놔야 돼. 뛰다가도 팡 이렇게 가야지. 와 하면 힘이 안 들어간다니까. 당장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서 해보세요, 여러분들. 잘 되는지. 그게 된다면은 저희 프로 입단 테스트 보러 가시고. 절대 안 됩니다. 슈팅할 때 달리기 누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 힘들어, 선수들도. 자, 두 번째, 이 슈팅할 때 자세. 그러니까 이쪽으로 슈팅을 하고 싶은데 내가 이렇게 가다 와 이렇게 하면 디딤발이 어디 있어? 디딤발이 여기 보고 있잖아. 그러면서 슈팅 이상하게 나갔다고 게임 탓하면 안 된다는 거라니까. 자, 이쪽으로 슈팅을 하고 싶으면은 야, 이게 돼야 돼. 이거 이런 거 안 돼. 이건 그거잖아. 호프집 앞에 있는 설현 입간판. 자, 그러면은 좋은 자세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 첫 터치. 패스를 받을 때 터치가 중요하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당신들을 향해서 슈팅을 해야 되는데 받을 방향을 선택을 해야겠지. 근데 내 앞에 수비가 없다면은 받을 때 이쪽으로 돌면 되잖아. 굳이 앞에 수비가 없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가장 효율적인 터치를 만들어라, 여러분들. 터치 한 번으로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리게 할 수 있는, 뭔가 슈팅각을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각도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 오케이, 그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했다는 가정하에 다음 챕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슈팅 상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ZD 있지? 감아차기. 선생님이 이 ZD에 자신 있는 이유가 뭐냐? 선생님이 아마 대한민국 유저 중에 제일 많이 맞아봤을 거야. 이상호랑 제일 많이 붙었거든. 경기당 한 3.2골 정도 먹혔으니까 지금 한 4,000골 정도로 먹혔을 거야. 자, ZD 한번 보시죠.
어우. 자, 바조가 처음에 여기서 시작했지. 그래서 이 친구한테 공 줬고 이 틈을 통해서 그 다음에 다시 패스가 여기로 오는 상황. 자, 그럼 바조가 여기서 공을 잡죠. 여러 가지를 판단을 해야 돼. 뭐 수비수들의 위치, 동떨어져 있지. 공간이 너무 많지 여기가. 그 다음에 뭘 봐야 돼? 골키퍼의 위치를 봐야 돼. 골키퍼가 여기 서 있지. 그럼 어디가 비어? 이쪽으로 차면은 여러분들 14,000번을 차도 안 들어가. 저기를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럼 공을 어디로 보내야 돼? 먼 쪽으로 보내야 돼. 자, 그러면은 바조가 공을 첫 터치를 어디로 잡을까? 약간 감아차기를 야무지게 할 수 있는 약간 은은한 대각선으로 잡아놓는단 말이야, 공을. 그러니까 약간 이 느낌으로 잡아놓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몸이 자연스럽게 골대 방향으로 살짝 향하면서 감아차기를 야무지게 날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좀 마련이 된단 말이에요. 한번 봅시다. 자, 주고 받고 은은하잖아. 은은하게 약간 살짝 잡아놓고 ZD. 골키퍼가 지금 훈련 코치가 달려있는데도 못 막았죠. 그러니까 완벽한 각이라는 거야. 저런 상황에서 주저하지 말고 차라. 자, 요거 장면도 한번 볼까요? 자, 티에리 앙리가 여기 갇혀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야, 뭐 이렇게 수비를 하냐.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갇혀있는 상태여가지고 여기서 득점을 노릴 타이밍을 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여기다 패스 줄까? 보낼 수가 없어. 그래서 곽준혁이 뭘 선택했어요? 나 그냥 이쪽으로 결 살린 다음에 여기서 심리전 만들어 놓고 내가 니어로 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상대 키컨 살짝 봐주다가 나 여기로 찰 건데 하다가 휘 이렇게 날아갔단 말이야. 한번 보시죠. 가다 줄 수가 없으니까 그냥 거기서 차버린 거야. 상대가 대처하기 전에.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아라. 기회가 있을 때 마무리를 지어야 돼. 오케이? 이제 ZD를 봤으면 요즘 유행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 파워슛! FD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 파워슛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파워슛! 파워슛을 찰 때는 여러분들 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 그러니까 세미프로 3부에 머무르는 거야. 앞에 수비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 왜? 파워슛은 그만큼 내 몸의 모든 기를 모아서 이렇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 기를 모으는 사이에 수비수들이 붙어버리면 무용지물이 되더라. 그래서 여기도 이 직선 방향으로 차도 되는데 이 수비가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슛이 막혀. 수비수 배꼽 맞고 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로 가잖아. 여기로. 한번 재생해 볼까요? 빠세! 기가 막히죠? 멋은 있어요. 다만 좀 어려울 뿐. 그래서 좀 여러 사례들을 분석해서 다음 영상도 한번 볼까요? 다음 영상. 와, 이거는 파워슛! 지금도 보시면은 이건 솔직히 좀 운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 여러분 어떻게 돼 있어? 뭐 스파이더맨이 줄쳐놓은 거 같이 생겼잖아. 이거는 솔직히 약간은 전문 용어로 뽀록이다. 후루꾸. <laughs> 그러니까 약간 한번 보시죠.
와, 잘 들어갔죠? 근데 여러분들 운이 좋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포인트는 뭐냐? 뭐야, 누구야? 세르지오 라모스잖아. 이 형님 센터백이잖아, 여러분들. 수비수로도 차도 들어가, 여러분들. 때와 타이밍만 잘 맞고 게이지만 잘 맞추면 여러분들 수비수들도 들어가는 게 파워슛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노려봐야 되는 거예요. 잘 맞으면 들어가. 그래서 도전해봐야 돼. 왜? 그럴 거면은 예전에 그 프리미어리그 뱅상 콤파니가 골을 못 넣었어야지. 그것도 파워슛이었는데. 맞잖아, 여러분들. 펩이 차지마! 펩도 FC 온라인 하면 찰딱이다. 오케이. 자. 다음 사례가 있어요. 다음 사례는 뭐냐? 우리가 파워슛 하면 중거리슛이 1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런 각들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프로게이머들은 어떻게 해결했을까? 1대1 찬스에서 파워슛을 쓰는 거야, 여러분들. 1대1 찬스에서. 보시죠. 이코! 이것도 보시죠. 똑같으니까. 자, 뭐가 중요해? 둘 다 어떻게 됐어? 상대방이 키퍼 컨트롤을 무력화시켰잖아. 자, 땅볼로 날아오는 거 여러분들 우리도 실제 상황에서 보세요. 땅볼로 날아오는 거 보이네. 그럼 막을 수 있지. 근데 이 슛은 여러분들 막으면 어떻게 돼? 죽어요, 사람이. 이야! 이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1대1 상황에서 이렇게 과감하게 파워슛을 시도하는 것도 하나의 마무리 방법이 될 수가 있다. 오케이? 만약에 1대1에서 파워슛을 했는데 막았다? 그럼 막았다는 표현이 아니야. 공에 맞은 겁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사실 이 FC 온라인의 슈팅 키가 뭐야? 그냥 D야. 그래서 굳이 드리븐 슛을 잘 차려고 안 해도 돼. D만 차도 들어가는 게 FC 온라인 슈팅이거든요. 그 사례를 아주 잘 활용하는 프로게이머 한 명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좋죠. 자, 이런 슈팅 방법이 오기 전에 무슨 슈팅이 가장 셌죠? 터닝 DD가 굉장히 잘 들어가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이게 파워가 굉장히 약해졌단 말이야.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뭐가 부각됐지? D슛의 중요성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D슛의 중요성이. 그래서 돌고 D슛을 찬 거야. 여기서 돌고 DD 찼잖아. 그러면은 삐리리링 이렇게 날아가는데 돌고 D를 찼기 때문에 빵 나간 거거든요. 한번 볼까요, 이거? D를 찼기 때문에 세게 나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김치에다가 뭐 트러플을 넣고 뭐를 넣고 하기 전에 그냥 김치만 잘 담그면 돼. 오케이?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기본에만 충실해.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말 여러 가지 사례들을 가지고 게임 흐름에서 볼 수 있는 우리가 슈팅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뭐 땅볼 슛을 잘 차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D슛 기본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ZD, FD, DD 어떤 걸로 변주를 주느냐야 여러분들. 뭔가 이런 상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좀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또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알겠어? 악플 그만 달고 얼굴 가지고. 새끼들. 너무 새끼들.